어머 어머 어머. 탕, 탕.
안녕하세요. 가율입니다. 다들 휴가 잘 다녀오셨나요? 저는 휴가를 미리 다녀와서 남들이 놀러 갈 땐 이렇게 집순이 생활을 하고 있어요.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좋아하지만 집에서 밀린 집안일을 하고 한껏 상쾌해진 집에서 좋아하는 영화나 영상을 보면서 시간을 보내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먹는 거에 진심이기 때문에 먹방 영상들을 자주 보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떤 영상을 좋아하시나요? 가율?
粒マスタード。やっちまった。何こんな時に本気食いしてん。釣り船の中乗りをし、これはでかい。
하지만 괜찮다. 저렴하게 혼자 소고기를 먹을 수 있는 곳이 있다. 나 같은 혼밥러를 위한 곳이다. 룰루랄라 룰루라 룰루랄라 룰루라 따라오시죠. 지하를 내려오면 이렇게 홀이 쭉 펼쳐진다. 독서실처럼 생긴 혼밥용 테이블과 다인용 테이블이 함께 있다.
안녕하세요, 가율입니다. 오늘은 스테이크가 먹고 싶어서 스테이크 집을 왔어요. 강남역에 있는 스테이크 집이고 혼자서도 스테이크를 이용할 수 있다고 그래서 왔어요. 오늘은 돈이 살짝 부족하기 때문에 좀 가성비 맛집으로 왔습니다. 원래 이렇게 1인 테이블이 있는데 저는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2인 테이블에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각종 소스들이 구비가 돼 있고 테이블 아래에 불 조절하는 게 있어서 고기를 취향에 맞게 구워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문은 키오스크로 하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키오스크 짠! 등심 스테이크가 100g에 6,900원. 와우. 고기 단품, 사이드, 주류. 주류는 소주 새로 파네요. 새로. 새로를 담고 저는 오늘 혼자서 든든하게 히트 추천 베스트. 등심 스테이크 100g, 함박 스테이크 100g, 차돌구이 50g. 이렇게 옵션을 넣을 수가 있네요. 옵션을 일단 밥 한 개.
식사에 필요한 cutlery 및 냅킨은 아래 서랍을 이용해주세요. 띠용, 포크, 숟가락, 젓가락 다 있네요. 탕, 탕. 가격이 저렴한 만큼 셀프로 가지러 가야 돼요. 갑시다. 점화! 파이어! 파이어! 점화가 됐어요. 저는 레어를 좋아하기 때문에 너무 많이 익히진 않을 거예요. 아, 뜨거! 아, 뜨거! 이렇게. 어때요? 자, 짠! 소스에다가. 가격 대비 맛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고기도 꽤 부드럽고, 사실 크게 기대를 안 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 와사비 소스가 생각보다 맛있네요. 후리가케라 그러나요? 일본식 밥 위에 먹는 가루 같은 게 올려져 있어가지고 감칠맛이 아주 많이 납니다. 알죠? 이 가루만 있으면은 다른 반찬이 필요가 없잖아. 짠!
사실 혼자 사시는 분들은 이 스테이크를, 소고기를 좀 비싼 데 가서 먹기에는 부담스럽고 혼자 다 못 먹기도 하고 집에서 구워 먹으려면 냄새도 너무 많이 나고 뒤처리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런 데서 먹으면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기본찬으로 무채가 나오기 때문에 별로 심심하진 않네요. 근데 여기 좀 조명이 너무 밝아서 부담스럽다. 밥에다가. 어때요? 짠! 물 셀프인가? 물이 없어가지고 달라고 요청을 드렸는데 너무 깜짝 놀랐어요. 물이 테이블에 있대. 근데 테이블에 물이 안 보이는 거야. 어디 있는 줄 알아요, 여러분? 여기 있지롱. 태블릿 PC 밑에 있어요, 물이. 그래서 요렇게 숙취해소제 하나 먹읍시다. 이게 원래 물에 타서 먹어도 되는 건데 저는 그냥 원샷 해버렸어요. 1인 테이블에 혼밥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정말 여유롭게 혼자서 스테이크를 즐기고 계신데 이 좋은 거를 왜 나는 몰랐던 거야? <laughs> 근데 여기 고기가 가격이 저렴해서 미국 소고기인가 봐. 근데 좀 생각보다 괜찮아요. 등심은 다 부셨습니다, 일단. 요거는 차돌박이 같아요. 차돌박이는 아주 그냥 스피드하게 싹싹 시켜주면 되는 거니까. 알코올실을 미리 장전. 이건 왜 주나 했더니 반사판인데? 반사판 하러 준 건 아니고 떡갈비용인 것 같아요. 이렇게.
와우 와우. 오, 탄다. 혼자 촬영하면 참 힘들어요, 여러분들. 밥이 사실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어메. 아, 맛있어. 짠. 마저 구울게요. 향신료 같은데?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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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야. 그만 구워야겠다. 잘 때 오줌 싸겠는데요. 이 떡갈비는 약불에서 굽자고요. 떡갈비. 세게 누르면은 육즙이 빠져가지고 안 돼요. 적당히 눌러줘야 돼요. 적당히. 적당히. 아, 좀 식었어. 살짝 대파. 아, 근데 혼자서 고기를 이렇게 눈치 안 보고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다, 여기. 운동하시는 분들, 소고기 드시는 분들 많잖아요. 닭가슴살 질려가지고. 여기 와가지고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이런 짠. 아주 아주 노릇노릇하게 잘 익고 있어요. 노릇노릇하게 아주 잘 익고 있다 생각했는데 반전. 타불었어. 살짝 탄 게 맛있어, 원래. 맞죠? 요건 밥 먹어야겠다. 짠!
떡갈비는 보니까 딱 밥도둑이야. 이렇게 밥을 한 스푼 떠서 올려가지고 무채를 갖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싹. 짠! 제로 콜라 하나 시켰어요. 아, 감사합니다. 혹시 컵 하나 얼음잔 주실 수 있어요? 아. 아. 짠! 알딸딸하다. 막잔! 짠! 저는 이제 식사는 다 했습니다. 요거 소주 선생님도 한 병 다 비웠고요. 네.
24,200원이요.
24,200원이요?
네.
네, 이렇게 식사를 잘 마쳤고요. 저는 아무튼 오늘 되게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 저도 지금 지갑이 굉장히 <laughs> 얇은 상황이고 소고기가 먹고 싶었는데 저는 또 항상 혼밥을 하니까 혼밥하는 입장에서 맛있는 소고기를 저렴하게 다른 사람의 눈치 보지 않고 지갑 걱정하지 않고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이제 우리 같은 혼밥러들도 이렇게 설 자리가 있다고요. <laughs> 저희 시청자분들 중에 혼밥 하시는 분들, 혼술하시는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맨날 이제 라면 같은 거 때우고 집에서 대충 때우지 마시고 이렇게 소고기 같은 거 먹고 싶을 때 편하게 와가지고 먹을 수 있는 곳 많으니까는 건강 잘 챙기시고 항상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